여러분 안녕하세요, 조물주입니다. 오늘은 부엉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번에 한 건데 그 올빼미는 머리가 이응처럼 생겼고 부엉이는 비읍처럼 뿔이 나 있대요. 신기하죠? 근데 더 신기한 거는 뭔지 아세요? 이 얘기를 사람들한테 알고 있었냐면서 말해주니까 다들 알고 있었다네? 아니 근데 나는 왜 몰라? 나한테만 비밀로 했어. 하여튼 그렇답니다. 비읍하고 이응만 기억하세요. 이번 올빼미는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대형 출력물이 될 것 같아요. 아, 엠붕이 진짜 진짜. 이번에도 역시 한 번에 출력은 안 되더라고요. 그 쓰리디 프린터를 하면은 이게 잘 되고 있나 한, 한 시간에 한 번씩은 항상 와서 봐줘야 돼요. 그래서 이런 영상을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. 얘는 재료 칠백 그램에 오십이 시간 정도 걸려서 프린트했어요. 후작업하기 전에 청소부터 좀 하고, 청소를 하고 시작해야 이전에 작업하다 떨어진 필라멘트 부스러기들이 안 붙어요. 그리고 깨끗해야 가족들의 원성을 안 삽니다. 그게 제일로 중요해요. 평소처럼 서포트를 떼어줍니다. 얘는 서포트 떼는데 어렵지 않았어요. 저는 맨손으로 하고 있는데 꼭 장갑을 끼고 하세요. 서포트를 모두 제거한 후에는 살짝 튀어나온 부분들만 정리합니다.
이번에는 석고 느낌이 나는 필라멘트로 프린트를 했는데요. 그 자체로도 뭔가 있는 느낌이어서 따로 색칠은 안 했어요. 그래서 그냥 툭튀 부분들만 정리하는데 시간을 쏟았습니다. 필요하시면은 받아가신 분이 색칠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크릴 물감으로 칠하시면 됩니다. 요렇게롬 정리해주면 끝입니다. 어, 생각보다 간지가 좀 나요. 이 올빼미는 다음 영상에서 댓글을 작성하신 분들 중에 한 분을 추첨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번 베놈 영상 당첨자는요? 이성희님입니다. 근데 이분 저번에도 받으셨던 것 같은데 그래도 중복 당첨이 안 된다는 말은 없었으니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